우리나라 국토 면적의 60% 이상을 차지하는 울창한 산림. 그 숲이 신음하고 있습니다. 한 해 산불의 60% 이상이 집중 발생하는 봄철. 지금 막지 못하면 대한민국이 위험하다. 목숨을 걸고 불타는 산하로 뛰어드는 이들이 있습니다. 아찔한 화염 속 위험천만한 진화 현장.
서가 앞으로 빨리 빼. 초대형, 초대형, 초대형.
온몸으로 물폭탄을 견디며 불길과 육탄전을 벌이다 보니 영광의 상처쯤은 예산일이 된 지 오래입니다.
항상 근접 진화를 하기 때문에 부상의 위험도 많아요.
시뻘건 입을 벌리고 달려드는 화마와의 극한 사투.
바람 위로 불어 지금. 즐겨야죠. 피할 수 없으면 즐겨야죠.
산불 현장 최전선에서 국민의 안전과 산림 보존을 위해 24시간 고군분투하는 사람들. 산림청 공중진화대원들의 뜨거운 봄을 만나봅니다. 차령산맥 자락에 위치한 충북 진천산림항공관리소. 한반도의 중앙산림을 책임지는 이곳의 일상은 긴장의 연속입니다.
산불 출동입니다. 산불 출동. 대형 한 대 출동해주세요.
알겠습니다. 경북 안동의 산불 발생. 공중진화대 대원들의 움직임이 일사불란합니다. 신고 접수에서 현장 물투하까지 이들에게 주어진 시간은 단 50분. 산불 피해를 최소화하려면 골든타임을 지켜야 합니다. 현장까지는 약 130km 거리.
네, 이륙합니다.
굉음과 함께 대원들이 탑승한 헬기가 힘차게 비상합니다. 하루에도 수차례 반복되는 출동. 오늘도 경력 15년차 베테랑 박준호 대원은 자신보다 팀원의 안전을 먼저 챙기느라 분주합니다.
랜딩 돼요, 랜딩. 1, 2, 3, 4번.
하강 순서까지 정하고 나자 일순 긴장감이 밀려옵니다. 이럴 때 먼저 손을 내미는 것 또한 선배의 여유겠죠. 그런데 이때 조종석 분위기가 어수선해지는데요.
이거 어떻게 해요? 그러면 우선 관리소로 복귀하고요. 네.
갑자기 무슨 일일까요?
현장에서 그 불이 다 진화가 됐기 때문에 다시 복귀하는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안도감 때문이었을까? 애써 눌러왔던 긴장이 가신 자리에 고단함이 밀려듭니다. 사실 이런 일이 자주 있다는데요. 최근 10년간 발생한 산불의 약 44%가 3, 4월 이맘때 발생하다 보니 하루에도 수차례 출동과 복귀의 반복입니다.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산불은 조기에 진화해야 되기 때문에 초동 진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가는 경우에 또 꺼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가다가.
다행이네요.
다행인 거죠.
예.
잠시 숨 돌릴 새도 없이 이번엔 상황판 앞에 모였습니다.
근데 지금 가면 헬기 딱 좋은 데가 있어.
전국 산불 상황을 실시간으로 보며 촉각을 곤두세우는데요.
휴대용 한번 뿌려본 다음에 다시 판단할 것 같은데 동시다발적으로 대형 산불이 막 전국에 나면은 사실 마음이 분주해집니다.
항상 불 끄러 가고 싶죠, 저는.
띠링띠링 울리면은 귀가 그쪽으로 이제는 특화된 것 같습니다. 긴장감은 늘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거친 숨소리가 가득한 이곳. 언제 어떤 돌발 상황이 생길지 모르는 진화 작업을 견디려면 평소 체력 관리는 필수랍니다. 그중에서도 박준호 대원의 몸놀림이 예사롭지 않아 보이는군요.
우리 박준호 팀장님이 과거 이제 군 경력이 해병대 그 UDT에서 교관으로 또 이렇게 하셨기 때문에.
해병대 UDT가 아니라 해군 UDT입니다. <laughs> 군사 5년 그 생활하고 제대하고 바로 입사해가지고 여기 산림청에 바로 입사해서 이제 공중진화대원으로서 그런 역할을 묵묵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1년 정도, 한 10개월 정도 저랑 같이
아, 진짜 없어요. 진짜 없어요. 아, 진짜 없어요. 있나 볼게요, 있나 볼게요. 없어요.
1년 정도 한 이 몸입니다.
없어요.
산림청 공중진화대 대원들은 대부분 특수부대 출신. 그만큼 강인한 체력이 바탕이 되어야 할 수 있는 일입니다. 평소 장비 착용도 일상화한다는데요.
방진 방독 마스크입니다. 네, 산불 현장에는 1급 발암물질인 초미세먼지가 엄청 많기 때문에 마스크를 착용하고 진화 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 진화대원들에게는 꼭 필요한 장비입니다.
땀 흘리며 마무리한 하루 끝.
진천 산림항공관리소의 새날이 밝았습니다. 산림항공본부 산하 전국 11개 산림항공관리소는 진화 헬기를 전진 배치하고 있는데요. 출동이 잦은 만큼 헬기 점검이 수시로 이루어집니다. 이 손끝에 달린 생명의 무게를 알기에 어느 것 하나 허투루 할 수 없죠. 헬기의 약품 탱크에는 호소화 약제가 들어가는데 단순히 물로 진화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물에 희석을 해서 투하를 하게 되면 그 공기를 차단해서 산불을 확산되는 것을 막을 수 있죠.
밤새 잠잠하던 바람이 다시 심술을 부리기 시작한 그때
산불 출동입니다. 산불 출동. 대형 한 대 출동해주세요.
또다시 출동입니다. 수도권 건조주의보가 내려진 이날 경기도 평택에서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방염 처리된 진화복과 안전장비를 착용하고 헬기 탑승 준비를 하는 대원들. 한순간도 놓을 수 없는 긴장의 끈.
장비 다시 확인해봐, 장비.
연평균 440건. 축구장 10,000개 이상의 크기와 맞먹는 산림화재의 절반 이상이 바로 이맘때 발생하기 때문인데요. 진천 산림항공관리소의 대원들은 경기도부터 충청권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대형 산불 발생 위험이 높은 이 시기엔 최대한 많은 현장에 투입됩니다. 이때 저 멀리 희뿌연 연기 기둥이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 울창한 산림이 순식간에 화마에 휩싸였습니다. 헬기를 이용한 공중진화 작업이 한창이지만 불길이 쉬이 잡히지 않는군요. 공중진화를 할 땐 무엇보다 불의 띠, 즉 화선을 파악해 최대한 길게 물을 뿌리는 것이 핵심입니다. 한 번에 최대 10,000리터의 물이 거침없이 쏟아집니다. 자칫 대형 산불로 번질 수 있는 상황. 팀원들의 안전을 책임지는 라 팀장의 머릿속이 복잡해집니다.
1, 2, 3, 4. 너 네 번째, 세 번째. 만약에 못 내려가면 세 번째.
그런데 이런 긴박한 상황 속에서 과자를 먹는 신입 김현태 대원. 금강산도 식후경인가요?
밥 준다? 안 먹어, 안 먹어.
천진한 동기의 모습에 불안감이 사라집니다.
안 무섭습니다. 하나도 안 무섭습니다.
안전하게 끝낼 수 있기만 생각합니다.
레펠은 한 30m로 할게요. 네, 30m.
대원들의 현장 투입이 임박했습니다.
네, 첫 번째 하강자 준비 중.
산불의 화두, 즉 불머리를 잡고 깊은 골짜기나 암벽같이 사람이 쉽게 접근할 수 없는 곳이 공중진화 대원들의 주무대. 이렇게 산불이 난 특수지역에 가장 깊이 침투하다 보니 산불 기동타격대라는 별명도 붙었답니다.
마지막 하강자 준비 중.
얼마나 빨리 불길을 잡느냐가 관건이기 때문에 공중진화대원들의 빠른 출동이 생명이죠. 하강을 마치고 산불 현장까지 맨몸으로 길을 내며 올라갑니다. 도착한 현장은 여전히 불길이 번지고 있는 상황. 지표면에서 시작된 불이 나무 기둥부터 풍성한 나뭇잎을 집어삼키고 있었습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몸집을 키워가는 불씨. 지체 없이 작업을 서두르는 대원들, 뭔가를 꺼내드는데
아, 이거 개인 불갈피입니다, 이거. 아주 좋아요. 튼튼하고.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개인 진화 장비를 들고 산불 지역을 에워쌉니다. 불길을 따라 일정 간격을 유지하며 방화선을 구축하는 것. 하지만 산세가 워낙 험하다 보니 한 발 내딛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이럴 때는 수장의 판단력을 믿어야 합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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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 더 가, 앞으로! 더! 빨리 빼!
불을 직접 끄는 것보다 불길이 더 이상 번지지 않도록 방화선을 구축하는 것이 진화 작업에 있어 가장 중요합니다. 문제는 온몸을 감싸는 이 뜨거운 열기.
그냥 참아요, 그냥. 불 꺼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엄청 뜨거운데.
네.
이게 산불이랑 온도가 얼마나 될까요?
담뱃불의 온도가 800도씨로 알고 있는데 그 이상 될 겁니다.
언제든 강풍을 만나면 불길이 덮칠 수 있는 위험한 현장.
준호! 5m, 5m 앞으로 가, 5m 앞으로.
라 팀장의 진두지휘 아래 베테랑 박준호 대원이 앞장서서 진화 작업에 나섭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방화선은 충분히 깊게 파야 한다는데요.
이 땅은 지금 산불의 그 연료를 지금 다 제거를 하는 중입니다. 이런 솔방울 같은 게 떨어질 경우 다시 재불이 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한 30cm 이상, 20cm, 30cm 이상 이렇게 파고 있습니다. 위에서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이런 식으로 떨어지게 되면 여기 흙 속에 파묻히기 때문에 더 이상 이 밖으로 재불이 안 나게끔 그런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메마른 낙엽은 불쏘시개가 되기 때문에 일일이 긁어내야 합니다.
이동, 이동! 앞으로 이동!
눈앞에 불과 마주하며 쉬지 않고 작업하는 대원들.
자, 저희는 항상 근접 진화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뜨거운 데 있다 보니까 부상의 위험도 많아요.
산불은 눈으로 보는 것과 달라서 지표면 아래를 확인하고 겹겹이 쌓인 덤불과 쓰러진 나무를 치우는 일까지가 대원들의 몫. 벌써 2시간 이상 계속된 강행군. 맏형 최재한 대원도 점점 지쳐갑니다.
아, 정말 많이 뜨겁거든요, 지금. 예, 헬기가 와가지고 물 한 번만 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한여름 폭염은 명함도 못 내밀겠습니다.